여러분들, 이게 포켓몬 빵입니다. 이거 아빠가 또 구했습니다. 우선 요 로켓단 해보겠습니다. 로켓단. 그다음에 살펴. 냄새가 좋네요. 오, 와, 멋진 얘가 나왔습니다. 노드리노? 노드리노입니다. 네, 숫자, 힘은 33 이고요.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리 이거 빵 좋아하거든요. 보세요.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. 나 포켓, 뭐야? 네, 피카츄. 가격부터 살펴보나? 냄새가 엄청 좋네요. 치즈 냄새. 이름 쥐 같네요. 레트리입니다. 이 힘은 20. 두 개나 있고, 아까 그거 단대기는 뭐 어디 갔어? 분명 있었는데. 아무튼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아까 이거 뽀로로 모양 있었죠? 모양은 피카츄입니다. 맞아요. 어렸을 때 먹어본 적 있어요. 같이 먹으면 초코치즈입니다. 이거 들어보니까 햄버거 같죠? 음, 음, 아무튼 이거 보이죠? 이 부분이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.